안녕하세요, 기찬이대디입니다. 드디어 드디어 시커를 먹었습니다. 두 배 고대 이벤트 때 드디어 시커를 먹었습니다. 와, 이거 제, 제 정말 갖고 싶었거든요. 아레나에서 만나면은 정말 갖고 싶었는데, 아 진짜 고르고랩? 고르고랩도 먹고 싶고, 예, 시커 얘도 먹고 싶었는데 일단 둘 중에 하나인 시커를 먹어서 정말 다행입니다. 자, 언데드 물이고요. 방어형 매직 속성입니다. 리뷰가 천삼백 개. 이렇게 리뷰가 많은데 저는 이제 먹었네요. 자, 시커 평점이 아레나에는 사 점 구 점으로 아주 공방에서 뚜렷한 활약을 하고요. 나머지는 조금 점수가 아쉽네요. 다른 던전이라든지 이런 곳에서, 이런 곳에서 제가 보기에 점수가 이 정도로 낮을까 싶은데 조금 낮네요. 얘는 음, 공업도 해주고 턴미터도 채워주는데 힐이 없어서 그런지 약재상한테도 밀리나? 저는 좀, 좀 점수 잘 나올 줄 알았는데 조금 아쉽네요. 추천은 자, 생명, 방어, 속도. 요거는 조금 음, 음, 일단 추천 유물은 어디까지나 추천 유물입니다. 자, 평타 스킬 폭식 적 한 명을 두 번, 아, 두 번 연타 좋죠? 이십오 퍼센트 확률로 한 턴 동안 도발 디버프를 부여합니다. 스킬작 했을 때 오십 퍼센트의 확률로 도발을 할 수 있겠죠? 얘는 일단은 방어형인데 데미지 기반이 공격으로 되어 있네요. 이거 좀 애매하네요. 자, 두 번째 아이 꿀 스킬이죠. 아주 꿀 스킬인 순풍. 모든 아군의 턴미터를 삼십 퍼센트 채워주고 두 턴 동안 모든 아군의 공격 오십 퍼센트를 증가시켜주면서 추가 턴까지 얻어가지고 때리는 이 극악무도한 새끼. 자, 어, 스킬작 하면은 세 턴으로 줍니다. 세 턴. 약재상은 턴미터를 십오 퍼센트 채워주고요. 스피드업을 삼십 퍼센트 해주는데 얘는 턴미터를 삼십이나 채워줍니다. 그러니까 제가 아레나에서 겪어보면 제가 약재상이 십오 퍼센트를 채워주고 바로 상대방의 이 시커가 턴을 딱 가져가더니 삼십 퍼센트를 채우는 거예요. 자기 방, 자기 상대방을. 자기 편은 삼십 퍼센트 채우니까 제가 십오 퍼센트 채운 것보다 상대방이 먼저 턴이 돌아가서 저를 때리는 겁니다. 상당히 짜증나는 그런 챔피언이었는데 저한테 와서 정말 기쁘네요. 자, 얘는 패시브네요. 암흑의 피, 크리티컬 히트에 맞으면 자신의 에이치피를 이십 퍼센트 치유하고 두 턴 동안 모든 아군에게 육십 퍼센트의 방어 증가. 이것도 짜증나는 거죠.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범위 딜러 자르갈라라든지 뭐 몇몇 애들은 크리 세팅을 좀 맞추거든요. 그러니까 얘는 지금 크리 맞으면 지피 채우고 또 두 턴 동안 아군한테 방어 증가까지 시켜주니까, 아, 얘는 얘는 아, 생긴 거만큼 짜증나는 스타일입니다. 자, 오라는 보시면 또 아레나에서 아군의 방어를 증가. 얘는 그냥 아레나를 위해서 태어난 애 같네요. 생긴 거는 어우씨, 박쥐인지 박쥐 같죠, 그죠? 뭔가 박쥐 같은데 어우, 무시무시하네. 자, 시커 저는 이번에 고대 두 배 이벤트로 뽑았기 때문에 아레나 얘를 지금 육십 찍, 찍어야 되, 되거든요. 육십 찍고 나면은 음, 시커 넣어야 되겠죠? 아레나 공이나 방에서 같이 넣고 약재상과 더불어서, 그러니까 약재 속도가 빠른 사람이 먼저 턴미터를 채워주고, 그 다음에 약재상이나 또 시커 둘 중에 속도가 낮은 사람이 또 채워주고, 그래서 빨리 범위 딜을 넣을 수 있게끔 그런 공격 조합을 짤까 생각해보고 있습니다. 아니면 약재상을 빼고 그냥 얘가 들어가서 공방을 고, 공업을 시켜준 다음에 자르갈라나 다른 뭐 범위 스킬이 있는 챔피언으로 상대방을 때리면 조금 더 효율이 좋지 않겠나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